사월 삼일 또 새로운 하루를 우리에게 또 선물로 허락하셔서 오늘 하루를 또 주님과 동행하게 하십니다. 저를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늘 주님께서 가슴에 주의 심장 가운데 저희들을 품으시사 오늘 하루도 넉넉히 세상을 이길 믿음으로 온전히 살아가기를 우리 주님께서는 간절히 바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그 모든 우리를 품어주시는 그 망극한 그 은혜와 사랑 가운데 오늘 하루도 늘 승리하는 삶으로 살아가도록, 살아가도록 늘 주님 앞에 우리 삶을 내어놓겠사오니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마음을 작정하여 주의 제단에 찾아오게 하셨사오니 있어야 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저희들 모두에게 믿음의 분량 가운데 부어주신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찬송가 사백칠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칠 장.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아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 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마음으로 탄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 다 찾으신 줄 알고 같이 우리 한 목소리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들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야곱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 루스 곧 베델에 이르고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엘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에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음이더라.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 우리가 하나님과 같이 완전한 자가 될 수는 없죠. 하나님과 같은 거룩한 완전한 흠이 없는 그러한 존재로 우리가 살아갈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나가고 하나님을 더 많이 배워나가는 것. 그래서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만들어드리고 하나님의 완전함에 거하도록 우리 스스로를 채찍질하면서 그렇게 신앙생활에 나가는 것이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사람이 참 변하기가 쉽겠지만 육적으로는 사람이 쉽게 잘 변해요. 그러나 영적으로는요, 참 변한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의 야곱만 본단다 할지라도 여실히 알 수 있습니다. 야, 야곱은 족장의 가문 가운데 태어났죠. 지금으로 말하면 모태 신앙인이에요. 아버지 이삭과 어머니 리브가의 사랑과 기도 속에 성장했어요. 그렇단다 할지라면은 야곱은 태어날 때부터 변화되고 거듭났느냐? 아니요, 그렇지 않죠. 그가 한 행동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가 한 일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를 기만하고 형을 속이면서까지 장자권을 취하려고 하는 그 모습 보면은요, 솔직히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보다 더 인간적이고 더 육적인 모습, 아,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 이래서야 되겠는가, 제삼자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본다 할지라도 전혀 은혜가 되지 아니하는 그 장자권 때문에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기만하고 이게 이렇게 해도 되는 일이야? 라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합당치 않게끔 보여집니다. 지극히 인간적이고 육적인 그런 야곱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개입을 하시죠. 하나님께서 이 야곱의 삶에 개입을 하신 이유는요, 진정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욱더 변화되기를 간절히 바라시는 그 하나님의 여망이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극히 육적이지만, 지극히 인간적이지만 아버지를 속이고 기만하고 형을 속이고 기만해서 그렇게 하면서까지 장자권을 취하려고 했었던 그런 야곱을 하나님께서는 인정하실 부분들은 또 인정하시는 거예요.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기업을 이어나갈 그 장자권에 대한 그러한 간절한 여망이 바로 야곱에 있었음을 확인하시고, 방법은 잘못됐지만 가정이 좋지 않았지만 그래도 그러한 야곱을 하나님께서는 변화시키시고자 또 그런 야곱에게 비전을 주시고자 하나님께서 야곱의 삶 가운데 개입을 하시는 것입니다.
탐욕의 사람이 아닌 이제 믿음의 사람으로, 비전의 사람으로 변화되기를 하나님께서는 간절히 바라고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베델에서 야곱이 잠을 잘 때에 꿈을 통해서 나타나신 겁니다. 꿈을 통해서 보여주실 것들을 정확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지면에서부터 저 하늘 보좌까지, 저 천국까지 그 사닥다리를 보여주시면서 그 사닥다리 가운데 천사가 운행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교통이 무엇인지, 교제가 무엇이고 영적으로 통하는 게 무엇인가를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분명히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 꿈을 꾸고 난 이후에 그 야곱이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그래서 그때 십일조도 드리겠다 서원도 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돌단도 쌓고 했습니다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십일조도 서원하고 돌단도 쌓았다고 해서 야곱이 변했느냐? 변한 건 아니었습니다. 버려야 될 탐욕과 욕심, 그 모든 버려야 될 이 모든 소욕들, 그것은요, 그 이후 삼촌 라반의 집에 갔었을 때도 똑같이 다 그냥 그대로 쭉 갖고 살았습니다. 이토록 사람이 변한다는 게 쉽지가 않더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두 번째로 다시 개입을 하십니다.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이 다시 개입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보내가지고 야곱과 또 씨름을 하게 하시죠. 야곱은 이번에는 내가 이 씨름을 이겨야지만 하나님의 축복을 내가 받아들일 수 있겠다 생각해서 죽기 살기로 달려들어서 결국은 하나님의 사람이 져주죠. 야곱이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자, 이 모든 것도 야곱이 변화되기를 간절히 바라셨던 거고, 그리고 뭔가 하나님의 축복에 대해서 정말로 늘 변함없는 그런 야망이 있구나, 그것을 확인한 그런 하나님은 또 그 약함도 함께 깨달으면서 좀 겸손해지고 좀 변화가 더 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야곱의 한도뼈를 찌셨죠. 자, 이 정도 되면은 야곱이 변화가 되겠지. 하나님도 그런 기대를 갖고 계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름이 바뀌어집니다. 이스라엘로 이름이 바뀌어집니다. 자, 그런데 이름 하나 바뀌었다고 해서, 한도뼈를 위고시켰다고 해서 야곱이 변화되어졌느냐? 완전한 변화는 이루지 못했습니다. 탐욕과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그 삶 자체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바라는 진정한 변화였는데, 그러한 변화는 이때까지 사실 오지 않았습니다.
딸 디나가 강간을 당하고 세겜 족속과 원치 아니하는 그런 전쟁을 치를 수밖에 없는 긴박한 상황 가운데 속에서 두려움과 절망에 빠져있는 그런 야곱에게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세 번째 개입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일어나라, 베델로 올라오라, 그리고 거기서 거하고 유하라. 이 세 마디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하시면서 세 번째 개입을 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으로 인해서 이제 오늘 야곱이 완전한 변화 가운데 지금 오늘 이 같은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이절 말씀 딱 보니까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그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하나님께서 주문하신 건 아니거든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직접 꼭 집어서 말씀해 주신 것은 아니거든요. 하나님은 일 절 말씀과 같이 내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베델로 올라와서 제단을 쌓으라는 그런 말씀하셨던 것인데, 이제서야 하나님의 뜻을, 거룩한 뜻을 이제는 깨닫게 된 것입니다. 아, 그렇구나. 베델이라는 곳에서는 좀 더 거룩한 모습으로, 성결된 모습으로 내가 그동안 갖고 있었던 그 모든 야욕, 그 모든 탐심, 그 모든 탐욕들, 이 모든 것들을 다 철저히 내려놓고 비어진 모습으로, 정결한 모습으로, 순전한 모습으로 베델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뵈야 되겠구나. 그가 이제 하나님의 뜻을 이제 깨닫게 됩니다. 이제는 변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모든 집안 사람들 모두에게 이방 신상들, 우상적인 요소들 다 제하여 버리라, 정결하게 하라, 너희 의복도 바꿔 입을 정도로 우리의 육심 그리고 우리의 영혼까지 순전하게 깨끗해지고 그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을 뵈러 베델로 올라가자, 이렇게 지금 야곱이 명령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서야 진정한 야곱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자기 집에 있던 모든 우상의 흔적을 다 제하여 버리고 탐욕을 다 버려버리고 영적으로 정결해지기 위해서 노력을 아끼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서야 될 때는 어떤 마음가짐으로 서야 될 것인지, 그동안 베델에서 내가 꿈도 꿨었었고, 그리고 얍복강가에서 내가 하나님의 사랑과 씨름, 씨름까지 했었었고, 그런 하나님의 전적인 개입을 통해서 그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이제서야 하나님의 진정한 뜻, 하나님께서 내게 뭘 원하고 계신가를 그제서야 깨닫고 변화되어지고 있는 야곱의 모습을 우리가 말씀 가운데 살펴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의미 있는 사순절 주간을 저희들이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순절 주간은요, 보다 다른 어떤 날보다도 나를 철저히 주님 앞에 내려놓는 주간입니다. 내가 가졌던 모든 욕심과 탐욕도 다 내려놓는 그런 주간입니다. 육적으로도 마찬가지고 영적으로 더욱더 성결해지고자 정결해지고자 몸부림칠 수 있는 그러한 주간이 바로 사순절 주간입니다. 그런 행동들을 통해서, 그런 행함을 통해서 우리가 이 야곱과 같이 이렇게 완전한 변화 가운데 이르도록 철저히 우리들의 믿음과 신앙을 내어놓고 깨트리고 채찍질하여 주님께서 바라시고 원하신 바대로 우리 모두가 합당하게 맞춰드릴 수 있는 그러한 영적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변화되기 쉽지 않지만 오죽하면 사람은 고쳐서 쓰는 게 아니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그 사람의 변화에 대해서, 영적인 변화에 대해서 사람들은 별로 기대조차 하지 않지만 야곱이 이렇게 변화되어져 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살피면서 나도 충분히 그리스도 손길 가운데 은혜 가운데 이렇게 변화되어질 것이라 확신을 가지시고 오늘도 내일도 늘 변화된 인생, 변화된 삶, 성화의 인생으로 살아가시는 그런 믿음의 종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믿음 안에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야곱이 이렇게 변화되기까지 하나님께서 계속 만져주셨습니다. 그 삶 가운데 개입하여 주셨습니다. 꿈을 통해서도 보게 하셨습니다. 직접 하나님의 사람을 붙여주셔서 씨름까지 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직접 부딪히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야곱이 갖고 있었던 그 모든 탐욕과 욕심들, 갖고 있었던 그 모든 편견들, 주관 다 깨뜨리게 하여 주셨습니다. 원치 아니하는 그런 전쟁을 치러야 되는 그러한 이 암울한 두려운 상황 가운데 속에서 두려움에 사로잡힌 그러한 야곱에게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나타나셔서 베델로 올라와서 제단을 쌓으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의미 있는 사순절 주간을 저희들 보내고 있사오며 또 이 충북교회 이 새벽 제단을 쌓고 계시는 우리 성도님의 삶을 하나님께서 늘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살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 새벽 제단을 쌓으라 하고 계시는지 그 분명한 영적 의미를 깨달게 하셔서 우리도 정말 야곱과 같이 정결한 모습으로 우상적인 요소들을 다 제하여 버리고 우리의 탐욕과 욕심을 다 내려놓고 정결한 모습으로, 순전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한골 탈 때 변화된 모습으로 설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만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나와 가족들 모두가 변화되어지도록 가족들에게 야곱과 같이 정말 이 같은 가족들에게 명령을 내릴 수 있을 만큼 나도 변화될 테니 당신도 변화되십시다. 우리 자녀들도 너희들도 다 같이 변화되자 하면서 함께 그 가정의 거룩한 그런 신앙의 영적 변화가 일어나게 해주시는, 야곱의 가정이 변화되어지듯 우리 모두의 가정이 변화되어지는 은혜의 역사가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친밀한 하루가 되게 해주시옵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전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간구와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께서 들어 응답하실 줄 믿고 고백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붙잡고 야곱과 같이 이렇게 변화되게 하시옵소서. 의미 있는 사순절 주간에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 어떻게 서야 될지 한번 다시 한번 내 삶을 주님 앞에 내어놓으며 주님 앞에 간구하며 결단하는 서원하는 그런 의미 있는 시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있을 대심방을 위해서 대심방을 받는 각 가정들, 가정들마다 놀라운 삶의 신앙의 영적 변화가 일어나는 귀한 은총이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